얼마 전에 어떤 분이 이런 문의를 주셨습니다. 목사님, 성경 읽다가 궁금한 점이 있어서 여쭙습니다. 마태복음을 읽다 보니 예수님이 마지막 때에 양과 염소를 나누신다는 말씀이 있는데 왜 이것을 나누시며 또 양과 염소를 나누실 때는 어떤 기준으로 이것을 나누시는지에 대해 알고 싶습니다. 라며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럴 때 자신이 염소의 자리에 서게 될까 두려워 이런 질문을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여러분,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땅의 마지막 때에는 모든 민족을 모으고 각각 양과 염소를 구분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마태복음 13장에서는 가라지의 비유를 통해 곡식 사이에 가라지가 자랄 때는 그냥 두지만 추수 때가 되면 곡식은 모아 곳간에 넣고 가라지는 뽑아 태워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렇듯 예수님은 마지막 때 추수 때가 되면 분명하게 양과 염소, 곡식과 가라지를 구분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예수님은 이렇게 양과 염소, 곡식과 가라지를 나누시고 또 어떤 기준으로 이러한 것들을 구분하실까요? 이제부터 이에 대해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예수님이 양과 염소, 곡식과 가라지를 구분할 때 염소와 가라지에 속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양과 곡식에 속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왜 예수님은 이렇게 구분하시고 또 어떤 기준으로 이것을 나눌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꼭 알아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말씀이냐? 요엘서에 기록된 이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여러분, 이 말씀은 요엘 선지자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하시게 될 일에 대해 예언한 말씀입니다. 요엘 선지자가 뭐라고 예언을 했습니까? 그 후에는 만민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으신다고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예언의 말씀이 언제 이루어졌습니까? 이 예언의 말씀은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님이 임하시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에서 한 가지 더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의 만민에게 하나님의 영인 성령을 부으신다고 했지만 또한 남종과 여종에게도 하나님의 영을 부으신다고 했다는 것입니다.
즉 28절에서는 만민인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을 부으신다고 하셨는데 29절에서는 모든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신 남종과 여종에게 성령을 부으신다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양과 염소, 선한 목자와 가라지와 같은 삯꾼 목자를 구별하시느냐? 그 첫 번째 이유는 이들을 구별하여 요엘 선지자가 예언한 것처럼 마지막 추수의 때에 이들에게 늦은 비 성령을 붓기 위해서입니다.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는 이른 비 성령을 받은 사람들에 의해 교회와 복음 전파가 시작되었다면 이제 마지막 추수 때에는 늦은 비 성령을 받은 사람들에 의해 대부흥의 추수사역이 시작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위해 마지막 추수 때에 양과 염소, 선한 목자와 삯꾼 목자를 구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또 이렇게 구별하시는 또 다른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공의가 무엇입니까? 공의란 공정하고 공평하다는 뜻입니다. 즉 성경의 표현을 빌려 말하면 공의 하나님이란 우리가 행한 대로 심은 대로 갚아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양과 선한 목자로 살아왔다면 이에 대한 응당한 상급을 주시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반면 염소와 삯꾼으로 살았다면 이에 대한 상응한 대가를 주시기 위해 이렇게 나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양과 염소를 나누신 후에 이들에게 어떠한 상급이 주어지는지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마지막 때에 양과 염소, 선한 목자와 가라지와 같은 삯꾼 목자를 나누시는 이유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이 양과 염소, 선한 목자와 삯꾼 목자를 나누는 이유인데, 그러면 이것을 나눌 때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나누실까요? 우리는 이 기준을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때에 이런 사람들을 찾으신다고 하십니다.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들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여러분, 예수님이 마지막 때에 양과 염소를 나눌 때 선한 목자와 삯꾼 목자를 구별하실 때 어떤 기준으로 이것을 나누시느냐? 계시록에 기록된 말씀처럼 마지막 때는 이런 사람들을 양과 선한 목자로 구분하신다고 하십니다. 먼저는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않은 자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씀입니까? 이 말씀은 여자와 결혼하지 않은 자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요한계시록에서는 여자를 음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에 속한 자로 묘사하는데, 쉽게 말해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않았다는 말은 세상에 거룩하지 않은 것에 물들지 않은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사람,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를 찾으신다고 하십니다. 즉 하나님은 세상에 물들지 않는 참된 믿음을 가졌는지를 통해 또한 자기의 뜻이 아니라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지를 통해 거짓 없이 정직하고 흠없이 경건하게 살려고 애를 쓰는지를 통해 양과 염소를 구별하시는 것입니다. 마치 가나안 땅을 정탐한 후에 10명의 정탐꾼의 믿음과 여호수아와 갈렙의 믿음이 구분되었듯이 이렇게 하나님은 양과 염소를 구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자를 따르는 양이 아닌 자기 영광을 위해 살며 자기 의를 내세우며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염소들을 구별해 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시대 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이런 염소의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까? 또한 이들이 완고한 삯꾼 목자가 되어 많은 자들을 소경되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마지막 때 이렇게 양과 염소를 구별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별된 남종과 여종에게 요엘 선지자가 예언한 것처럼 마지막 추수의 때에 늦은 비 성령을 강하게 부으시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남종과 여종은 목사나 선교사만을 지칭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구별하신 양과 선한 목자들이 바로 이런 남종과 여종이며 하나님 이들에게 늦은 비 성령을 강하게 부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이른 비 성령이 부어짐으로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전파되었듯이 마지막 추수의 때에는 남종과 여종들에게 늦은 비 성령을 부으심으로 대부흥의 추수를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마지막 때 추수의 때에 예수님이 양과 염소, 선한 목자와 가라지인 삯꾼 목자를 나누는 이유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만약 우리 시대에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다면 우리는 어디에 있어야 할까요? 여러분, 이럴 때 우리의 자리가 염소나 삯꾼의 자리가 아니라 양과 선한 목자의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양과 선한 목자로서 예수님께 칭찬받고 쓰임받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